저는 출근을 하고 있어요. 또다시 100만 번의 수정을 하러 저는 떠나야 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뭐가 다른 거야? 이럴 수 있지만 정말 가장 이상적인 라인을 찾기 위해서 정말 수만 번을 수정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또 수정해야 됩니다.
저는 수학을 못 하거든요, 잘. 그 약간 못한다는 기준이
서로 다른 거 아니에요?
응, 그럴 수 있어요. 와.
저 잠깐 죄송한데 <laughs> 나 또 가봐야 될 일이 생겨갖고
역시 맥커터야.
누가 뭐 1시까지 달라고 한 게 있는데 네, 네.
이거 센 거예요?
계속 연주할게요.
이거 한 번만 옮겨서 저한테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여기 옮겼는데 자꾸 인코딩이 안 돼가지고.
잘 봐요.
네.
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네, 잘 보내요.
저 브이로그예요.
오늘 계약했어요. <laughs> 이런 건 남겨야 돼요.
영상에 들어갈 음악을 만들 때는 영상이 꼭 있어야 돼요. 어떤 그 시각 정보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야 음악을 할 수가 있거든요. 왜냐면 영상이랑 음악은 절대 따로 갈 수가 없어요. 지금은 아무런 정보를 주시지 않았어요. 심지어 몇 초가 되는지도 지금 나온 게 없고 거의 아무것도 나온 게 없어서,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발로 만들 겁니다, 음악을.
오. 이만치 하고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좀 분석을 해가지고 이거를 노래로 만들 수 있는 거 찾아볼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솔샵이 제일 크고 아, 팝 필터가 없어가지고 이걸 마이크에다 대고 팝 필터 대신 이렇게 할까? 이걸 해야겠다. 따따따따 따따따따 따따따따. 아, 이렇게 해야 따따따따 이렇게 해야겠다. 약간 오마주 한다는 느낌으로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 됐어. 이제 안 할 거야. 미안.
끝!
작가님 얼굴 본 적은 없는데.
아니 그 여기서
실리콘 없이 스펀지 받아서?
네, 우리가 컬러링 어.
아,
왜냐면 여기도 그냥 컬러링 하면 될 것 같아가지고.
아,
응.
여기 두께는 상관없어요?
뜯고.
더 두껍게
네, 더 안 두꺼워도 될 것 같아요.
안 두꺼워도 돼요?
네.
나 처음 바나나 뽑기는 거.
우리도 뽑기는 건 재밌네.
약간 이게 문지르는 거 네,
우와,
아, 신기해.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이렇게 솜방망이를 더 하나 테스트로 천 같은 거 될까요, 지금?
이렇게.
네, 다시 처음부터 할게요.
여기 솜방망인데요?
새로 깐 거.
네.
<laughs> 빨았는데.
이런 식으로.
우와, 신기하다.
어. 좀 세게 하면 돼요? 세게 하면 더, 아, 그냥 여러 번이에요?
아니, 그냥 여러 번. 그냥 여러 번이에요.
어. 음.
끝이에요.
더.
아직 더 남은.
네, 이게 끝일 거예요.
이 네모칸에 자신의 캐릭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합시다. 이름은 꼭 한국어로 적지 않아도 돼요. 뭐 사브리나 이런 걸로 <laughs> 적어도 돼요. 이것도 적어. 자, 그러면은 이 가이드북은 여러분이 친구에게 선물을 주어도 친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제작을 해야 돼요. 그렇다면은 여러분이 이 세상에 왜 들어오게 됐는지, 뭐 예를 들어서 잠을 자다가 눈을 떴는데 갑자기 깜깜한 세상이 됐다든지 이런 상황을 한번 우리가 만들어 볼까요? 작가 소개, 영상 2개, 대면이 비대면으로 되면서 참여 이벤트를 하는데 그 작가님이 그 사람 얼굴을 그려주니까 거기다가 자기의 스토리를 남겨주면 스토리랑 사진을 남기라고 해라, 사람들한테.
네. 음.
그러면 작가가 이거를 그리는 거예요. 근데 이거 그리는 것도 9 to 6.
하루 종일 그려야 된다고? 네.
<laughs> 하루 종일 실시간 방송을 할까요? 그 고시생 공부하는 것처럼. 그러니까 9 to 6니까 그냥 접수가 되면은 그냥 접수가 들어왔네요.
음, 음,
그러고 그런 다음에 메일로 보내요.
음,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그럼 이제 아 이거 큐레이터님한테 보내면 이제 큐레이터는 디자인 작업해서 홈페이지에 올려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그게 쌓이는 거죠.
음,
몇 월 며칠 날 10시 10분 자료. 그래서 뭐 얼굴.
라이브 하는 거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트위치 이런 데서
라이브도 나는 괜찮은 것 같아.
라이브 하면은.
응.
음.
그리고 그 녹화가 되거든요, 라이브 진행이. 그래서 그거를 사실 라이브 하고 그 녹화 영상을 바로 영상으로 또 쓸 수가 있어요.
그 제목이 생각 안 나는데 양 그리는 거, 양 그림을 모아놓은 사이트 알아요? 전 세계 사람들이 양을 그림 그린 거를 모아놓은 사이트가 있는데.
샌드위치래요. 어, 맞다, 맞다.
애들, 맞아.
어.
사람들이 그리는 게 이게 딱 떠요.
아,
사람들 어떻게 그렸구나 이런 게.
어. 소파, couch.
소파인가?
어.
핫도그
맞아.
<laughs> 네, 요런 겁니다.
<laughs> 재밌다. 어.
시안아, 숟가락으로 먹어, 숟가락.
숟가락을 먹고 있다고요.
숟가락.
숟가락을 먹고 있다고요.
현이.
아빠.
응?
아빠.
응? 형아 밥 먹으래.
아빠, 따따. 엄마.
다 먹었어? 엄마 와서 보래요.
Listen to me, I am the man that you've been waiting for. Would you push the button that you've been looking for? Just one kiss, you're gonna need it, boy. Maybe I could give you what you want. When my heart is beating for you, and my mind feels baby blue. Maybe my heart's beating for you. Come close to me, come close to me.
When my heart is beating for you,
and my mind feels baby blue.
Baby, my heart's beating for you.
Come close to me,
come close to me,
close to me.